말씀암송기도와 암송찬양 민수기 십일 장 십칠 절 말씀. 내가 강림하여 거기서 너와 말하고 네게 임한 영을 그들에게도 임하게 하리니 그들이 너와 함께 백성의 짐을 담당하고 너 혼자 담당하지 아니하리라. 내가 강림하여 거기서 너와 말하고 네게 임한 영을 그들에게도 임하게 하리니 그들이 너와 함께 백성의 짐을 담당하고 너 혼자 담당하지 아니하리라. 말씀 기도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모세에게도 성령이 임했다는 말처럼 보이는데 성령님은 신약시대에만 예수님 승천 이후에 임하신 것 아닌가요? 우리는 성령의 내주하심과 임재하심의 차이를 알아야 합니다. 내주하시는 성령께서는 창세기 육 장에서 떠나가셨습니다. 그 이후로 성령 하나님께서는 내주하지 않으시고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이 있고 난 뒤 오순절에 교회에 임하신 그 사건 이후로 다시 성령의 내주하심은 시작되었습니다. 내주라는 말은 사람의 심령 안에 함께 하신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나 임재는 아니 아닌 위로부터 내려주시는 성령의 은혜로 때때마다 필요에 따라 주어집니다. 그래서 구약시대를 살았던 모세도 성령 체험을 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임재하시는 성령의 은혜로 은사들을 주셔서 모세가 맡은 일들을 잘 감당하게 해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는 칠십 인의 장로님들을 세우셔서 그 사역의 짐을 나눠서 감당하게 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기 위해 은사가 꼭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만 감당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세상에서 빛과 소금으로 사는 것도 하나님의 빛과 하나님의 소금으로 사는 것이기에 성령님의 은혜가 절실하게 필요합니다. 성령님의 은혜 없이 우리는 살 수 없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령의 은혜 없이 살 수 없는 이들이 우리임을 고백하게 하옵소서. 우리가 교회에서도 세상에서도 빛과 소금으로 살기 위해 성령님의 은혜로 함께 하옵소서. 이를 위해 오늘도 말씀 암송 기도와 암송 찬양 가운데 나아가오니 성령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믿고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